안녕하세요. MASSA CREW 비보이 쿡입니다. 자, 오늘 집합 장소 도착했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얼굴이 더 작아졌다.
다운펌 했잖아요.
머리가 빠져서 그런가?
바로 편집.
늦으면 죽는다고 얘기했던 정호진 왜 안 왔어?
또 호진이 형이야? 또 당신이야?
왜 안 왔어?
어디세요, 형님? 지금 시간이 몇 시죠, 형?
어? 이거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 찍어야 돼?
안녕하세요.
어디 찍어야 돼?
형 몇 시에요 지금?
시끄러. 정신 사납게 하지 마.
형 작년에 갔던 데잖아요.
그러니까 거기 어디로 주차 그 주차장이야?
네. 주차장. 거기 아닐까요?
네가 뭘 알아?
좋아 좋아, 계속해.
그때 우리 거기서 따로 전달해준다며. 어디다 해야 될지. 아, 알겠어요.
애기 얘기 나오면 안 되나?
아, 형 통화 중인데 싸가지 없이.
화내지 않기, 투덜대지 않기.
아, 나 카메라 울렁증이 나.
나 되게 오랜만에 뒤에 앉았어.
근데 너는 왜 말을 안 해?
저요?
어.
제가 알아서 할게요. 공연장 평택에 도착했습니다.
1년 만에 다시 온 행사장이네.
그죠잉?
예. 1년 만에 다시 왔어요. 1년 만에. 우리 유튜브 딱 처음 시작했을 때 찍었던 데가 여기야.
너무?
여기서부터 영어 써야 돼.
응.
Hello.
말로는 뭐라 할 수 없는
This is tequila. I love tequila. 들어와, 형아 들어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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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선생님 찍어야지. 회전문 아닌가?
저거 패션쇼 팀 금방 하거든요. 한 3분 5분 끝나면은 미군 저기 국가 부르는 사람 있어요. 그 사람 끝나고 우리 팀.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리허설을 하기 위해 대기 중입니다.
아닌디요. 아직 두 팀 남았는디요.
신났네요?
예.
네. <laughs> 잘생겼어.
감사합니다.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알고 있어요.
형 한번 오디오 좀 채워주세요. 예.
뭐라고 떠들어주면 되냐. 나 아직 적응이 필요해 다시. 너무 오랜만이야.
알겠습니다.
그 전국에 있는 우리 유튜브를 보는 구독자들 도움 필요하면 말 한 번씩 해주시면 됩니다.
예, 한번 홍보 한번 해주세요. 예. 좀 분량 좀 만들어줘요 좀. 못 쓰겠다 이건. <laughs> 몇 개월 만에 공연이지?
나 인사 한번 할까? 안녕하세요. 멤버로서는 처음 인사드리는 것 같습니다. MASSA CREW에 이번에 합류하게 된 비보이 ST입니다. 멋진 활동 이어가겠습니다.
지금 뭐 하고 계세요?
그만 찍어.
아니 브이로그 찍는 사람한테 그만 찍으라고 하면 어떡해요 형.
브이로그 스펠링 대박.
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MASSA CREW입니다. 저희 지금 리허설 진행 중이니까요. 네, 저희 MASSA CREW 리허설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이제 리허설 끝났으니까 옷 갈아입을게요. 자, 하나, 뛰어, 하나, 둘, 셋. 아이고.
아, 좋아요. 그런 표정 짓지 마요.
잘 떼면은 헤매도 구해줘 직원. 헤매 직원. 오케이. 우리 그 머리에 흑채 좀 뿌리고. 오케이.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아하. 비보이 로니. 후후후. 비보이 로니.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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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소리 질러.
I get it poppin'.
Let the bass kick.
잠시만요. 아, 바로 끝나자마자 바로 하려니까 숨이 조금 찬데 이거 오디오가 비면 안 되잖아요, 여러분. 제가 물을 좀 먹고 싶은데 물을 먹으면 잘생겨. 아, 감사합니다. 오케이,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마지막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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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다 같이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하고 보자고? 여기까지
딴딴딴 셋, 넷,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빵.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어땠어요? 많이 힘들었어요?
아니요, 하나도 안 힘들었어요. 저 되게 잘했는데. 저 되게 잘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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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이로써 MASSA CREW의 오늘 스케줄이 모두 끝났습니다.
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브이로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그래? 너 약간 오늘 약간 공연 약간 좀 실망이다.
왜요?
못하더라고.
네?
뭐?